높은 산 지리산은 그 품도 이렇게 넉넉합니다. 지리산이 펼친 산줄기와 풀어놓은 강, 그리고 드넓은 들판과 인공 호수까지 모두가 지리산에 이어져 있습니다. 지리산 자락 역시 생명 공간입니다. 탄생과 성장과 소멸의 생명 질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리산 자락의 생명들, 그 다양하고도 생생한 모습들을 만납니다. 지리산이 펼친 산자락이 끝간데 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리산은 이렇게 넓은 산입니다. 산이 있으면 반드시 강이 있기 마련. 그 유명한 섬진강입니다. 강은 또한 들판을 펼쳐놓습니다. 산이 있어 이렇게 온전한 하나의 세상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꽃이 피는 계곡 화계에 십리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지리산 자락에 봄이 온 것이죠. 봄은 계곡을 따라 오릅니다. 진달래는 잎이 나기 전에 꽃부터 피웁니다. 오목눈이는 다른 새의 깃털을 이용 자신의 보금자리를 꾸미는 특성이 있죠.
이른 봄부터 집단장에 분주한 오목눈이 곧 저 둥지에서 새 생명이 탄생할 것입니다. 물빛과 꽃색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화개동천. 화개천에 봄의 진객이 나타납니다. 황어가 무리를 지어 상류로 상류로 오르고 있습니다. 녀석들 역시 연어처럼 회귀성 어종, 태어난 고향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유, 짐작하셨듯이 산란을 위해서죠. 수심이 얕은 여울, 황어들의 등이 그대로 드러나는군요. 거센 물살도 이들의 본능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그만 거대한 인공구조물이 황어들의 앞길을 가로막습니다. 녀석들은 이 장벽을 넘을 수 있을까요? 낯선 장애물을 넘기 위한 황어들의 처절한 도전이 이어집니다. 녀석들이 갈 길을 잃고 방황합니다. 완전한 조건은 아니지만 이들은 보알에서 산란을 시작합니다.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암컷이 산란을 하자 수컷들이 방정을 합니다. 대부분의 어류처럼 이들도 체외 수정을 하는 것이죠. 드디어 수십만 개의 황어알이 화개천을 가득 메웁니다. 산란을 하고 나면 이들의 길고 고달팠던 여정과 일생도 끝이 납니다. 그 유명한 평사리 들판. 들판 가장자리에 작은 습지가 하나 있습니다. 온통 논으로 둘러싸인 이 작은 습지도 하나의 우주입니다. 메뚜기가 짝을 부르고 있습니다.
점박이 무당벌레가 진딧물을 잡고 있군요. 꽃과 나비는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죠. 잠자리와 나비가 꽃을 두고 다투는군요. 진기한 장면입니다. 어느새 오목눈이는 새끼를 쳤습니다. 이른 봄부터 부지런을 떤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던 것이죠. 평사리에 논이 늘어나면서 자연 습지는 줄어들고 말았습니다. 아까 본 그 습지에 남생이가 살고 있습니다. 자라를 닮은 남생이, 최근 멸종위기종 2급으로 분류됐습니다. 신분의 변화가 남생이에게는 다행일까요, 불행일까요? 얼굴도 영락없이 자라를 닮았지만 푸른빛이 도는 얼굴에 황금색 줄무늬가 특징입니다. 속도는 당연히 느리지만 녀석에게는 탁월한 재주가 있습니다. 습지 바닥으로 완전히 몸을 감추는 은신술의 귀재입니다. 그런데 평사리의 남생이에게는 큰 고민이 있습니다. 서식지와 산란지 사이에 도로가 나 있는 것입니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남생이는 도로 건너편 언덕에서 산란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무단횡단을 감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에는 다행히 무사히 길을 건넜습니다. 남생이가 무사히 부화를 했군요. 그런데 난관이 또 남아 있습니다. 남생이 새끼는 본능적으로 서식지로 향합니다. 과연 이 어린 생명은 무사히 서식지로 건너갈 수 있을까요? 도로에 들어서기도 전에 커다란 장애물이